물품대금 청구에서 거래관계 입증이 어려울 때 대응 방법은? 물품대금 청구 소송에서 거래관계 입증이 곤란한 경우에는 간접 증거와 정황 증거를 종합적으로 제시해 법원의 심증을 형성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계약서나 발주서가 없더라도 세금 계산서, 거래명세서, 송금 내역, 이메일 문자 교신, 납품사진, 운송장, 제3자 진술서 등을 활용해 거래 실체를 뒷받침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반복 거래의 경우 과거 동일한 거래 패턴과 대금 지급 내역을 제시하면 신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증거가 일부 불완전하더라도 서로 연결되는 정황을 논리적으로 배열해 거래가 실제 존재했고 대금이 미지급됐다는 점을 설득력 있게 주장해야 합니다. 반대로 상대방이 거래 부인이나 대금 완제 주장을 할 경우 해당 주장의 모순점을 지적하고 반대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입증이 약한 사건일수록 소송 초기부터 증거 보전 절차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 승소 가능성을 높입니다.